포항시의회가 올해 첫 추경 예산안 등 안건 20건을 처리하고 임시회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의원들은 5분 자유발언을 통해 풍력발전기를 산불 감시에 활용하고 주차관리 노동자 쉼터 제공 등 다양한 의견을 제안했습니다. 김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임주희 의원은 풍력발전기의 구조물 상단에 CCTV를 설치해 산불 감시에 활용하자고 제안했습니다.
풍속과 풍량과 같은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포항시에서는 차후 풍력발전기 설치 시 산불 감시용 CCTV 설치를.
최광열 의원은 시설관리공단 소속의 도로 주차관리 노동자에게 제대로 된 쉼터를 제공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상도 공영주차장에 방치되어 있는 이동노동자 쉼터는 차마 쉼터라고는 말할 수 없는 창고에 지나지 않습니다.
김은주 의원은 시민 참여형 지진 아카이브 구축을 제안했습니다.
지진의 기억을 시각화, 입체화, 영상화하여 전 국민은 물론 전 세계인과도 공유할 수 있는 지진 기록 콘텐츠로 발전시켜야 합니다.
김철수 의원은 영일만 대교 노선이 안보상의 이유로 한 차례 변경된 이후 최근 국토부가 경제성을 이유로 또다시 노선 변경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며 우려했습니다.
성공적인 사업을 추진을 위해서는 아닌 단순한 예산 절감 논리에 따라 결정된 노선 변경을 본 의원은 절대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박칠용 의원은 올 연말 계약이 종료되는 음식물 쓰레기 위탁업체의 재선정을 앞두고 오천읍과 1km 떨어진 공장 부지에 적환장 설치 움직임에 대해 반대했고, 김상백 의원은 구홀 증설에 영업을 앞둔 오션힐스 골프장의 야간 조명 설치와 농약 살포로 인한 피해 가능성에 대해 포항시의 감시 역할을 요구했습니다. 김민정 의원은 신상 발언을 통해 장애인형 빙상장 사업 공모에 포항시가 공모 취소를 요청하는 과정에서 내부 결재 절차 규정 위반 등을 지적하며 시의 해명을 요구했습니다. 한편 포항시의회는 당초 예산 2조 8,900억 원 대비 4.7%, 1,370억 원이 증액돼 제출된 추경 예산안에 대해 4억 7천만 원을 삭감해 의결했습니다. MBC NEWS 김기영입니다.